한국의 유교문화유산, 향교와 서원. 부안향교. 전라북도 부안군 부안읍 서회리에 있는 부안향교는 창건연대는 확실치 않으나 일설에는 태종 14년인 1414년에 대성전과 명륜당이 세워졌다고 한다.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소실되었다가 선조 33년인 1600년에 대성전과 명륜당을 중건하였으며 만화루는 1607년에 세워졌는데 영조 25년인 1749년에 지금의 자리로 옮겨 세웠고 헌종 14년인 1848년에 양사지가, 고종 31년인 1894년에는 동재와 서재가 세워졌다. 명륜당은 순조 8년인 1808년에 이원곤이 지은 중수 상량문이 남아있어 그때의 건물임이 짐작된다. 현존하는 건물로는 정면 3칸, 측면 2칸의 맞배 지붕으로 된 대성전과 각각 정면 3칸, 측면 2칸의 팔작 지붕으로 된 명륜당, 그리고 만화루, 양사재, 동재, 서재 등과 홍살문, 하마비가 있다. 대성전에는 오성, 송조사현, 우리나라 18현의 위패가 봉안되어 있다. 만화루란 말은 공자지도 만물화생, 즉 공자의 도로 만물이 교화된다는 말에서 따온 것이다. 만화루는 왕비나 정승 등 높은 사람이 출생한 마을에 세워졌다고 한다. 봄, 가을에 석전을 봉행하며 초하루와 보름에는 분향을 하고 있다. 이 향교의 대성전은 전라북도 문화재 자료 제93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전교 1명과 장의들이 운영을 담당하고 있다. 매주 향교 유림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한자교육, 일요학교도 열어 인성교육을 실시하고 있다. 본 영상은 2018년 향교 서원 아카이브 구축 사업으로 문화체육관광부의 유교부문 국고보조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